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향린 성서학당 바울 교회 출발 열한 번째 강의 그리스도 안에 제목, 엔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단지 예수가 역사적으로 훌륭한 일을 하신 분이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 그치는 것은 아닙니다. 복음은 내가 그리스도와 새로운 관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에게 그리스도 안에, 이 엔 그리스도라는 신학은 이런 관계 설정의 원리를 보여줍니다. 바울은 다메섹 경험 이후에 철저하게 나 자신은 죽었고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사람으로 자신의 새 삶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이 역사적 예수가 아무리 훌륭하다고 하더라도 그분과 나와의 관계가 설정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단지 예수를 감상하고 아, 참 좋은 분이네 하고 끝난다면 참 허무하고 쓸데없는 지식에 불과할지도 모르죠. 그런 의미에서 역사적 예수의 모습, 예수상에 대한 연구는 우리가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나와 그리스도와의 신앙적 관계가 전제돼 있을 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제됐을 때 더 예수를 알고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것이지, 나하고 예수하고 아무 상관없는데 예수가 아무리 좋아도 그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역사적 예수가 누구인가를 밝히려고 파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지금 현존하는 존재인 우리가 예수와 어떤 관계를 맺는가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어, 그는 예수의 십자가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 아주 중요한 고백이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전 이 고백이 어, 바울의 신앙 고백을 전체적으로 요약하는 고백이다. 그리고 어, 우리 신약 성경에서 옛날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우리가 암송하고 중심으로 삼았는데, 에, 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야말로 그 신약 성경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예수의 역사적 십자가가 내면적이고 신앙적인 자기 혁신의 십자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역사적 사건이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시간과 공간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에게라도 의미가 있고 그 사람을 예수의 삶과 실천 가운데로 끌어올 수 있게 하는 중요한 그 연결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바울의 고백은 역사적 예수를 종교화하고 신앙화할 수 있는 중요한 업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의 삶과 실천이 이천 년과 지구 반바퀴의 시공을 초월해서 나의 문제로 다가오게 만드는 신비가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 엔 그리스도, 어, 엔 그러면 in, 안에 이제 그런 전치사인데요. 이 그리스도 안에라는 고백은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주제입니다. 신약 성서에 무려 구십이 회가 이 용어가 언급되었고요. 진정한 바울 서신, 지난주에 공부했죠. 일곱 개의 바울 서신에는 오십오 회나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제이 바울 서신의 삼십이 회, 공동서신의 오 회가 나타납니다. 아주 중심적인 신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케제만, 아주 중요한 신약학자죠. 그는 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몸 안에, 교회 안에로 이해했습니다. 또 부셰와 부티에는 그리스도 안에, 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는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고펠트, 고펠트는 엔을 원인과 수단으로 이해했습니다. 세례를 받고 믿음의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삶이 결정된 사람을 의미하는 용어가 엔 그리스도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은 새 것이 되는 체험, 새 사람을 입고 거듭나는 체험을 말합니다. 이러한 체험은 크리스찬의 모든 실천에 앞서는 체험입니다. 이런 체험이 없을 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실천은 그런 경험이 없다면 윤리적인 속박이 될 수 있습니다. 나 자신과 예수와의 관계가 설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아무리 예수가 훌륭한 분이라도 나하고는 관계가 없는 일입니다. 아, 그분 참 훌륭한 분이네 하고 지나가는 길목에서 아주 좋은 풍경 하나를 감상하고 지나치는 것과 같습니다. 아, 그분 안중근 의사나 뭐 안창호 선생같이 훌륭한 분이네 라면서 머리로 인식할 뿐 내 삶의 변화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예수는 까마득한 공간과 시간적 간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는 낯설고 머나먼 존재일 뿐입니다. 하지만 바울의 엔 그리스도는 우리 자신을 예수 안의 존재로 받아들이는 이론적 근거를 마련해주고 우리들 자신이 그분의 삶 속으로 들어가기를 그런 결단을 하도록 촉구해 줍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말하는 이 체험은 무엇일까요? 바울이 다마스커스 언덕에서 맞이했던 극적인 전환과 변화를 뜻합니다. 바울은 언덕에 올라갈 때는 모든 크리스찬을 잡아서 넘기겠다, 구속하겠다 하는 신념에 가득 차서 다메섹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그 언덕 위에서 예수를 만난 바울은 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가 언덕을 내려올 때는 자기가 이끌고 올라갔던 젊은이들에 의해서 그들이 이끄는 대로 뭐 한 걸음을 오른쪽으로 가세요. 왼, 왼발 뭐 이쪽은 구덩이에요. 이런 한 발 한 발을 그들의 인도를 받고 내려왔어요. 끌, 올라갈 땐 자기가 끌고 올라갔는데 내려올 땐 철저하게 한 발짝 한 발짝을 자기가 데리고 올라간 사람들의 인도에 따라 내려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념이 가득하고 의기에 넘쳤던 바울은 다메섹 언덕 위에서 하나님께 사로잡혔습니다. 하나님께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강제에 의해서 자신의 의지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후 바울의 삶은 그 다메섹 언덕에서 전적으로 자신의 의지를 내려놓고 주변에 의해서 이끌려서 다메섹을 내려왔듯이 평생 자신은 죽은 것으로 여기고 한 걸음 한 걸음 그분의 음성에 청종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이끄시는 대로 자신의 삶을 인도받았습니다.
바울의 이런 삶의 한 모습을 사도행전 십사 장의 루스드라에서 겪은 일 가운데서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다리를 못 쓰고 앉아있는 지체장애인을 고치고 난 다음에 주변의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와, 하늘에서 신이 내려왔다면서 바울을 위해서 제사상을 차리고 제사를 지내고 신으로 모시자고 했습니다. 바울은 물론 이를 극구 만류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양을 본 유대인들은 오해를 했습니다. 바울 자신이 신처럼 대우받기를 자처한 것으로 알고 바울을 돌로 쳤습니다. 결국 바울이 피를 흘리고 쓰러졌고 유대인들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성 밖에 있는 쓰레기장으로 바울을 끌어다가 내버렸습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한 바울의 제자들이 그를 둘러싸고 애도하고 있을 때 바울은 극적으로 깨어났습니다. 그가 다시 기력을 회복하고 일어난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해서 사도행전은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 절입니다. 그 일을, 일의 말미에 이렇게 보도합니다. 그는 일어나 다시 성 안으로 들어갔다. 아주 담담하게 전합니다. 죽은 것으로 알고 밖에 내다버렸던 시신이 다시 깨어난 것도 기적이지만 바울이 자신을 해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득실거리는 성 안으로 정신 차리자마자 다시 들어갔다는 것은 더욱 놀라운 기적입니다. 죽다가 깨어나 정신을 차리자마자 그는 자신의 몸을 추스릴 여유도 갖지 못 않은 채 그가 다시 성원, 성 안으로 들어갔다. 이런 아무런 감정이 담기지 않은 이 담백한 보도 앞에 우리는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야말로 바울은 자기 자신을 눈곱만큼도 돌보지 않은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순간순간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지금 내가 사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다 하는 아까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의 고백이죠. 그 고백에 충실하게 평생을 사신 분이 바울 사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바울의 생을 지배하는 원칙은 나 자신은 죽었다. 자연인 아무아무개, 옛사람 아무아무개는 죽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나는 그 순간, 그 십자가는 예수가 죽은 십자가가 아니에요. 내가 죽은 십자가지. 자연인 내가 죽은 바로 그 십자가로 예수의 십자가를 자신의 십자가로 만드는 신비가 바로 이 고백 안에, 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그 사실을 바울은 철저하게 인식하면서 살아갔습니다. 사람들이 머리로 느끼고 눈물 흘리고 감동하면서 마음이 움직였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삶의 실천으로 바뀌는 것은 또 다른 일입니다. 몸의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백 번 동의하고 감동하더라도 그의 행동은 매일 그 자리에 있을 뿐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늘 어, 느끼는 그런 좌절이기도 합니다. 설교를 하면은 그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마음이 움직이고 사람이 변화할까? 평생 목회를 하고 설교한 사람으로도 자신이 서지 않습니다. 아무리 설교를 들어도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너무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비참해지니까 애써 긍정해 보지만 말로 사람이 바뀌는 건 정말 힘듭니다. 말보다는 가슴이 움직이는 것이 더 직접적일 수 있습니다. 가슴보다는 행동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 누가 억지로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그를 사로잡아 주셔야만 사람이 변화가 가능한 것입니다. 억지로 그의 마음을 돌릴 수가 없어요. 자식이라고 하더라도 가족이고 남편이라고 하더라도 그 마음을 강제적으로 어떻게 돌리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단지 변화의 대상을 놓고 간절하게 기도할 뿐입니다. 나는 그 간절함을 보여줄 뿐입니다. 근데 그 간절함마저 없다면 변화는 오지 않겠죠. 설교를 듣고 마음이 움직이는 것은 잠시 그의 마음이 동했을 뿐입니다.
눈시울이 잠깐 뜨거워졌을 뿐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한 사형 선고를 내려놓고 살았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파헤쳐서 자신과 관계 맺고 있는 모든 것을 내어 던졌습니다. 자연인 아무아무에게가 존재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에 의한 것입니다. 이러한 존재의 변화는 인식의 변화를 가져오고 그 다음 감정의 변화를 수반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삶의 실천의 변화가 뒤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변화가 몸의 실천으로 나타나는 것이 그의 변화, 회심의 최종의 종착역입니다. 루스드라에서의 사건은 철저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바울의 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바울의 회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회심이 개종이냐 뭐 그런 이야기를 드렸죠. 그러니까 바울이 유대교에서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것은 아닙니다. 이 종교에서 종교를 옮긴 그런 개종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울은 유대교 안에 충실했지만 유대교를 내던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큰 그리스도의 사랑의 종교, 사랑의 실천 안에 자기 자신을 내던진 것이죠. 종교에서 종교로 옮긴 것이 아니고 그는 종, 철저한 종교인이었다가 사랑의 실천인, 그리스도의 사랑을 따르는 그런 삶의 실천인으로 어, 자기 자신을 변신하는 것이 회심 사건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